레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자, 오늘 저번에 민 저번에 미니 저 저번에 미니하고 방송을 한번 찍었었는데요. 그게 민준이라고 합니다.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 민준이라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이번에 한번 해보자고 했는데요. 지금 노테스킨이거든요.
응?
자, 노테스킨입니다. 자, 한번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디에요?
여기요.
Thank you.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거기 아직 들어가면 안 돼요. 자, 이거 읽고 가서 해야죠. 이거 어떻게 주고 제작 제작 꽁냥소다 머피쿠키.
안녕하세요.
방송하실 경우 앱에서 리뷰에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름 포함. 알겠습니까? 주의점 맵을 이탈하지 마세요. 편집한 대로 하세요. 부수지 마세요.
내가 할게, 이제.
그냥 점.
나 오늘은 내가 할래 하는데?
그래, 치트 힘들 때만 사용. 공포물이 아니에요. 이것만 읽을게 내가. 이 맵은 점프맵이 없어요. 내용은 픽션입니다. 야, 점프맵 없대요.
Thank you.
오타지, 오타 지적은 X해주세요. 주세요. 금지 무단배포. 이 차 수정. 저작권 침해 금지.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시작!
엄마가 정상인이고 아빠는 정상인이다. 그래서 그런지 나는 내 마음대로 저택에 올 수 있었다. 아마 꿈을 꾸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엄마가 장애인이라 그런지 특별한 건가? 난 어릴 때부터 엄마 아빠에게 학대를 받아 왔으며 다, 다, 다 악몽 같다. 내 자신조차. 일단 나무 문인 곳부터 가보자. 갑시다!
좋아요.
저 상자 뒤지고 오세요.
공부와 나의 평행성. 상자에 아무것도 없어요. 공부와 나의 평행성. 이거 뭐예요?
엄마의 우,
정말 공부 넌 나와 평행성이야. 가까워질 수 없어.
나의 우울증.
미안하다. 평행성. 초등 사 학년 수학. 어, 우리가 딱 사 학년인데. 운 좋네요. 챗 어둡게도 해놨군. 게다가 귀찮기까지 하고.
먼저 갈게요.
이 빨간 것은 엄마의 폭력에 대한 것일 거야.
내버렸어요.
나의 우울증.
나의 우울증. 내가 이거 읽을 거야. 비켜!
아.
엄마. 정말 아 너무 딱, <laughs> 딱해. 우리 엄마 아빠잖아. 딴 사람 앞에선 친한 척하면서 천사면서 왜 나한테만 빨간데? 이 마음은 없어! 근데 여기 뭔가 수상해. 수상한 곳을 찾으세요.
수상한
자, 그만. 흰색.
어, 여기 에, 아니구나. 민준아 여기 아니야? 수상한 수상한 물약 발견.
내가 꺼냈어 이미.
아, 민준아 뭐해?
내가 이미 꺼냈어.
어, 아, 뭐, 네.
내가 꺼냈어.
네버 꺼냈죠?
응.
그러면 밖으로 가.
아, 아파. 왜 때려?
나 안 때렸죠?
아, 내 걸리는구나. 미안해.
빨리.
나는 공부해. 안녕하세요.
난 공부는 싫어하지만 시험은 잘 보지. 하하. 야, 여기 아니야. 네버.
여기네.
아, 오 아니다.
마, 마음의 영화관.
야야.
내 마음, 어, 내 마음의 영화관.
투야? 영화관.
네, 뭐해요?
뭔가 내가, 네가 방송하는 것 같은데. 여긴 내가 읽을게. 쪽지가 한 개 떨어졌다. 영화관 아, 안에 네 번은 <laughs> 색이다. 쓴 나무에. 응, 역시 나무 블럭을 캐야겠군. 색이 다른 나무 블럭을 찾아보자. 그 다음 부숴보자. 야, 색이 다른 나무들 부, 부시대. 찾았어?
응.
잘했어.
근데 여기 안에 뭐가 있는데?
얘가 능력자.
마크 영화관.
마크.
열쇠. 갑시다.
오케이, 잘했죠요.
응? 손이 불타다.
여, 여기 마크 영화관실인가? 섬뜩한 영화만 잘 나가네. 정말 내 마음은 왜 이래? 밖으로.
수상한 블럭이다!
일단 밖으로 나가자. 난 어서 밖으로 나가고 싶어. 근데 나갈 수 없는 열, 없는 열쇠가 있잖아.
<laughs>
야, 지금 방송 찍고 있는 중이에요.
제 동생 또 왔어요.
이곳은 어때까지 상영한 영화 중 좋은 호응의 영화들입니다. 넵?
에어컨 끌어, 꺼 말어.
어, 너 맘대로 해.
가요 레드님.
어, 네.
블루님 아니에요?
아니요, 저 레, <laughs> 레드요.
살려줘, 살려줘. 아야.
니똥, 칼자똥. 잠시만요, 아직 올라가면 안 돼요. 상자를 뒤져요. 어,
제가 이미 뒤졌어요.
어, 잘 뒤지시네요.
네, 제가 뒤지는 건 좀 잘해요.
음, 뭔가, 뭐, 뭔가 그런, 그, 그 거시기, 그거, 그 뒤지, 그 뒤지는 것 같지만.
다음으로 갈게요.
네, 전, 전 레버 계속 갈게요, 여기 레버.
무서운 내 아는 여기는 나의 어두운 마음인가?
거기 상자에 레버 있었죠?
네. 있다니. 무서워.
민주님, 아니, 미니님.
네? 네?
안녕하세요. 미니님.
무서워.
헉, 여긴 어디야? 왜 이래 무섭게. 여기가 나의 어두운 마을인가? 아, 음, 음. 그것도 피까지 있다니. 내, 마, 내 맘이 너무 무서운 것 같, 같다. 나 이런 마음, 마음 있기 싫어. 이쪽은, 자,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는 내 마음속인가? 그거 같아요. 여긴 어디지? 화장실인가? 일단 들어가보자. 주인공이 들어간다. 아, 저택인가? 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 뭐
저 화장실에 기분 나쁜 게 왜 있어? 너무 무섭게. 어, 이건 뭐지? 정말 무섭게 피인가? 내, 내 마음이 이렇다고? 아, 얘 마음인 것 같아요. 얘 마음속.
음, 철곡이 없는데.
주인공은 여기에 들어간다. 어, 뭐야? 어, 여기 들어. 왜 변기 왜 이게 있냐고? 나, 나, 나 너무 무서워. 어서 나갈래.
레버 밑도
주인공은 여기에 들어간다. 그럼 나갑시다.
레버 바닥에서 주웠어요.
아, 캐면 안 되는데. 어, 상자다.
응?
잠시만요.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레버 던져요. 아, 재밌다. 복잡해 내 마음이. 레버 있어요?
저요? 네, 있어요.
해보세요.
가 아니고 없어요. 레버 빨리 주세요.
아, 했는데.
아, 에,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흠, 여기는 계절의 기억인가?
뒤져볼게요.
왜 이래 해골이 많아? 네.
책.
내가 해골을 좋아했나? 발빛과 불타는 해골.
레버.
사기.
책.
도안에 든 너.
왜 이렇게 좋은 게 많이 나오지?
그러게요. 공부해!
저는 봐보세요. 공부해랑요. 일 일 해 친구와 마찬가지 사람들을 공간하고 주인공이 참
미니님이 거의 다, 다 가져갔는데.
그래요? 저 세 개밖에 안 가져갔는데.
전 지금 한 개밖에 없는데요. 자, 일단 위로 갑시다.
그래요? 왜 무서운 그림이야.
저 닮은 그림이에요.
밤이에요.
어, 안 올라가도 된다.
와보세요. 따라오세요. 여기 무서운 사람들의 침대가 있어요.
여기 삼 아까 갔던 데잖아요.
여기 침대 있어요.
아, 세이브? 세이브 하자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 그쵸?
어, 아야.
죄송해요. 뭐 누구 때렸어요?
이쪽 우리 했죠?
네, 저 이제 오인데 오 어딨냐면요, 여기 있어요. 오 제가 아까 닫아놨거든요. 빨리 오세요. 레버 캐서요. 잠시만요. 이거 뭐예요?
여기 쓰레기통
다, 다 버립시다.
레버 빼고?
응, 레버 빼고 다 버려요.
아니, 촛불은 필요 있을 수 있으니 이십칠 개만 드릴게요.
좋아요.
사진 한 장. 됐어요.
자, 촛불은 조금만 가져가요.
내 마음은 미로. 어, 미로다. 방송 바로 가는 것?
잠시만요. 같이 가요.
방송이라고 제발 크리에이티브로 한번 보고 가세요. 싫어요. 미로 시작!
저기요.
아, 그래 빨리 오세요.
네, 가, 가, 다 버렸어요. 저 엄청 많았어요, 아이템. 내 마음의 미로.
이쪽이에요.
방송 진행이나 미로 싫은 분은 이기로 가세요.
거기는.
바로 가는 거 이런 건 싫어. 역시 방, 방송하는 분이나 그런 분들은 저기로 가라고 했어. 했어도는 여기로 간다. 난 천재니까. 뻥이고요.
이, 루드님 무서워요. 같이 다녀요.
싫어요. 혼자 다닐 거예요.
여기로 가야지.
어지러워.
여기로 가야지.
없어라.
나. 거기도 없어요.
어, 찾았다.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이쪽, 이쪽, 이쪽.
아, 민주님.
응?
이, 이거잖아요. 문. 아까 이쪽으로 가자고 했던 거. 아, 근데 저희 지금 방송 중이니까 그냥 여기로 가요. 방송 중이면 이쪽으로 가라고 했, 했어요. 이때는 빨리 가는 방법.
행복구슬을 얻었어. 미로 열쇠를 얻었어.
잘했어요. 행복한 가족으로 가 싫어. 행복한 가정은 싫어. 발판을 밟아요. 밟고.
행복한 나.
아마도 행복을 이용한 현실인가? 환타지 막장 드라마.
응?
행복하다.
티엔드 제작자의 힘.
멍 한 자국 없어. 밖에 얘기를 하는 엄마 아빠가 보여. 호호호, 나는 바보예요. 가자, 행복한 나. 좋아. The end.
행복한 도움이 이곳에서 볼 수 있어요.
제작자의 말.
뭐야?
꽃냥. 첫, 첫 작인데 스토리부터 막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맞장입니다. 허허. 열심히 만든 만큼 리뷰도 좋았으면 하네요. 머피, 이 맵을 재밌게 플레이, 플레이 해주셨다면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맵을 만들게요. 이 맵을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여기요, 행복구슬이에요.
소, 소다, 이건 다른 분과 함께 제작 맵이라 서 처음에 협동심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많이 도움이 됐죠. 좋은 댓글이 있으면 왔으면 좋겠습니다. The end. 끝났어요.
저 행복구슬 들었는데.
어, 행복구슬, 행복구슬.
마지막으로 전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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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우리 그거 해야죠. 잠시만요. 올라가시면 맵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했어요. 재밌어요.
맵 확인 도우미 이곳에서 볼 수 있어요.
같이 가요, 레드님.
자, 도우미 올라가면 미로를 볼 수 있죠. 어찌저찌. 우와, 미로다. 우와, 맵 진짜 볼 수 있네. 자, 우리 이제 자, 여기까지.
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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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할래요.
자,
같이. 재밌어요.
크크크. 그래요, 빨리 오라고요. 제, 제 단짝이니까요.
오. 하나, 둘, 셋.
자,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호호호호.
구독 많이 해주세요. 구독. 구독이 저의 힘이 됩니다.